자, 오른쪽에 이제 리스트 부분을 볼 건데, 자, OL 아래에 있는 거, 요 리스트가 가로로 쭉 배치돼서 길게 만들 거고요. 스크롤바가 자동으로 X축으로 만들어지게 할 거예요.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L이죠. 타임라인 안에 OL입니다. 자, 얘를 이 안에 글씨들을 다 이제 LI를 display inline block해서 글씨처럼 가로 쭉 이어지게 할 거거든요. 그것들이 그러면 아래로 쌓지 않도록 옆으로 길게 늘어지게끔 no wrap 해서 해주고요. 일단 폰트 사이즈는 다 제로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그래서 div의 스타일은 따로 잡을 거예요. 패딩을 이렇게 하면 폰트 사이즈 아무것도 없으니까 높이가 안 나오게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서 div에서 여기 제가 HTML에서 요 하나하나 요게 div로 돼 있다라고 했고, 이 div를 어떻게 만든다라고 했었냐면 완성본에서 이 div가 이 li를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으로 위 또는 아래에 배치를 하면 이 div가 절대값으로 돼 있으면 여기에 공간이 하나도 안 나와요. 그래서 상하, 상하, 상하 여기에다가 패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OL에다가 그래서 패딩을 상하로 300픽셀 해서 공간이 좀 나오게 해줄 거고요. 여기에서 X축으로 넘치는 거를 스크롤바를 만들겠습니다. overflow X에서 스크롤바, auto가 아니라 스크롤을 걸겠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스크롤바 영역이 나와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거 안에서 아까 완성본을 봤을 때 브라우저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요걸 scroll snap입니다. 요 스크롤의 snap을 X축의 방향에서는 항상 일어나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 li의 부모 스크롤이 생기게 될 이 OL에 가서 여기에다가 scroll snap 타입을 X축에서 mandatory라고 해서 의무적으로 생기라고 할 거예요. X축에서는 항상 저 스냅 슥슥 움직였을 때 스크롤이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바 칼라 지정해 보겠습니다. 스크롤바의 칼라 속성에서 스크롤바 전체 영역은 변수명 yellow로 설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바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앞서 완성본에서 다시 보면 여기를 yellow로 처리를 할 거고요. 이 부분을, 그리고 요 바를 midnight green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 색깔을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일단 이러고 보는데요. 아직 안에 스크롤바가 실제로 내용이 넘치게끔까지 아직 CSS를 안 작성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작성하면 일단 스크롤바 영역은 있어요. 여기 영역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브라우저 네, 이렇게 해서 스크롤바 영역이 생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스크롤바 요거의 CSS 좀 작성해 볼게요. 얘의 높이를 먼저 지정해 보겠습니다. 요 스크롤바의 높이를 지정하고 여기 이 끝부분에 있는 거 없애버리고요. 여기에 radius를 줄 거예요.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L에 가서 콜론 2개, 이거 WebKit에서 CSS에서 새로 생긴 거라서 이렇게 앞에 접두사가 있어야 돼요. 스크롤바라고 하고 높이를 12픽셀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크롤바라는 거 caniuse.com에 가서 브라우저 호환성 좀 확인해 볼게요. 나 이거 쓸 수 있니에 가서 스크롤바 보고 있고요. 예, 쓸 수 있니 라고 했을 때 크롬에서 지금 얘가 method styling scroll bars color and width, 그러니까 색깔이나 너비, 높이, 이게 width가 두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두께들을 조절할 수 있는 건데 크롬에서도 WebKit이라는 접두사가 필요하고요. 엣지도 필요하고 사파리도 엣지가 필요해요. 그리고 i21은 네, 패스 안 쓰니까요. 자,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여기에 지금 WebKit 다 써야 되니까 이렇게 접두사를 써준 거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모서리가 둥글게끔 radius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랙에다가 먼저 전체 영역에다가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복사해서 WebKit의 스크롤바의 전체 영역을 트랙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border radius를 적용해 볼게요. border radius 6픽셀. 높이가 10이니까 그거에 반하면 모서리가 완전 동글동글해지겠죠? 브라우저면 봅시다. 자, 지금 여기고요. 아직 안에 스크롤바 넘치는 게 없어가지고 CSS가 안 잡히고 있어요. 자, 저 부분을 잡기 위해서 li에다가 일단은 넘치도록 좀 작성을 해볼게요. OL의 li에 가서 display를 inline block 해주고요. 너비를 200픽셀 정도 잡아볼게요. 브라우저 한번 봅시다. 네, 이제 스크롤바가 이렇게 생겼죠. 자, 여기에 이제 색깔을 정확하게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요 전체 트랙에 먼저 색깔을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CSS 보겠습니다. 트랙에다가 border radius 있고요. 그리고 요거 저거 한꺼번에 할 거라서 여긴 따로 설정 좀 해볼게요. 여기다가 background.
yellow 해보겠습니다. 적용하고 브라우저면 볼게요. 자, 트랙에다가 배경색을 지정했어요. WebKit의 스크롤바에 트랙해서 배경색 지정했고 브라우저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배경이 지정되어 있고 radius, 여기 radius 좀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radius를 지웠었네요. 다시 쓸게요. 트랙에다가 border radius. 자, 브라우저면 다시 볼게요. 네, 여기 radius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이제 thumb 부분의 색깔도 한번 지정해 볼게요. 여기 실제로 움직일 거 이거 똑같이 복사해서 밑에다가 작성해 보겠습니다. Thumb 부분, 이게 완성본에 봤을 때 어느 부분이냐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의 배경 색깔 변수명 midnight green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면 볼게요. 현재 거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얘도 radius를 똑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radius를 똑같이 줘볼게요. 앞서 radius 여기다가 얘도 라고 해서 콤마해서 이어서 쓰겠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면 볼게요. 네, 그러면 얘도 이렇게 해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앞서 스크롤바의 컬러라고 되어 있던 부분 잠깐 주석 처리 좀 해볼게요. 이걸 여기에서 컬러를 지정할 필요가 있었나 보겠습니다. 네, 컬러를 지정할 필요가 없었겠습니다. 이렇게 배경 색깔을 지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스크롤바의 컬러는 주석 처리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스크롤 영역까지 CSS를 완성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리스트의 스타일 작성해 볼게요. 아까 임의로 inline style 해서 이렇게 잡아줬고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div를 절대값을 배치한다라고 했으니까 기준 잡아주십니다. 목록 표시 일단은 1, 2, 3, 4 있었던 거 없애버리고요. 그 다음에 height 주겠습니다. 5픽셀. 요 height 5픽셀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완성본을 봤을 때 지금 요 높이를 준 겁니다. 자, 배경 색깔 흰색을 줄게요. background 변수명 white 해서 어떤 거 지정하시고요. 브라우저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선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선이 만들어졌을 때 잠깐만요. 얘 지금 relative를 줬더니 여기에 있는 거 지금 오른쪽은 가려져 있는데 왼쪽이 안 가려져 있네요. 그러면 아까 before after 만들었던 걸 얘가 Z index를 2 정도 해서 올려줘야 되겠습니다. 1 해도 될 것 같고요. 1, 네. 그래서 지금 이 안에서 제가 이 li에다가 포지션을 주는 순간 얘가 그 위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before after에 가서 인덱스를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올라오도록 아까 타임라인의 before after 얘 말이에요. 얘를 z index를 1 해서 올라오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움직였을 때 지금 얘가 스냅이 어디에 붙어야 되냐면 왼쪽에 완성본 좀 다시 볼게요. 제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슥슥 움직이는 느낌이 지금 없거든요. 요거를 만들려면 요거요. 얘를 만들려면 MDN에 가서 scroll snap align이라는 속성을 보고 올게요. 구글 scroll snap align 메뉴의 검색 결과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해야 되는 게 이 li의 첫 번째 여기 시작 지점을 align, 여기 시작 지점 부분부터 스냅이 작동해라 라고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센터라고 하면 이렇게 돼 있고요. 센터라고 하면 이렇게 우리 움직일 때마다 그 요소의 시작점이 이렇게 스냅이 붙도록 할 거기 때문에 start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할게요. Scroll snap align을 li에 가서 얘의 스타트 지점에다가 정렬을 해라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브라우저면 볼게요. 조금 달라졌을까요? 확인해 봅시다. 네, 지금 느낌이 다릅니다. 아까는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는 느낌이 없었는데 이제 스냅이 살짝 살짝 붙는 느낌이 잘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끝에 갔을 때 여기 선도 있어야 되거든요. 요 선은 빈칸 하나 위에 리스트에서 만들어 놓을 거예요. HTML에 가서 마지막에 빈칸 하나 짝대기 하나 나오게요. 여기다가 li 하나만 더 만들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li, 예, last child 거는 조금 더 길게 라고 해서 똑같은 길이로, 똑같은 길이었다가 내용 보고 좀 늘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div 이 li를 기준으로 했을 때 위아래로 배치될 요소 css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 작성할게요. 얘를 기준으로 div. 자, position absolute에서 절대값으로 위치 잡는다라고 했고요. width 320 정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은 양쪽으로 사방으로 15픽셀 줬고요. 폰트 사이즈는 10 6픽셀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여기 안에 있는 글씨들, 앞서 이 부모한테서 우리가 white space no wrap이 있었기 때문에 안에 있는 글씨들은 너비 지정해도 그걸 뚫고 쭉 갑니다. 그래서 white space를 normal로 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벽에 부딪히며 아래 내려오도록 할게요. color black해서 지정하고요. 백그라운드 흰색 지정하겠습니다. 변수명 white에서 지정할게요. border radius는, 자, 완성본을 볼게요. 완성본을 보면 radius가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사방으로 일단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는 지금 여기에는 없거든요. 첫 번째 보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삼각형을 배치할 거니까 일단은 radius는 맨 첫 번째 거 여기 빼놓고 1번 빼놓고 2, 3, 4는 다 있는 걸로 해볼게요. 0, 10픽셀, 10픽셀, 10픽셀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했고요. 얘가 위아래로 배치가 돼야 합니다. 지금은 한쪽으로만 되어 있는데 위아래로 배치가 되게끔 li의 홀수마다 div를 위로 완벽하게 위로 배치를 할게요. 자, 그러면 li의 홀수마다 nth child를 이용해서 odd 홀수마다 그거 안에 div는 transform을 이용해서요. 얘 크기가 몇이든 간에 그 크기의 100%만큼 위로 올라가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높이보다 조금 더 올라가게끔 여기 거리가 좀 떠졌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얘 top 값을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라고 할게요. top 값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16 정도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자, 위쪽에 있는 것들은 여기가 둥글둥글 하고요. 어디가 없어야 되냐면 여기가 직각이 나오게 해야 돼요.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1번, 2번, 3번, 4번이니까 마지막 네 번째만 0입니다. 자, 그러면 odd 안에 있는 div는 border radius 좀 전에 복사해서 했던 거에서 여기가 10픽셀이고 맨 끝에가 0입니다. 이렇게 해서 브라우저 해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가 직각인 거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살짝 아래로 내려와야 되겠어요.
해당 부분 얘도 아래로 살짝 내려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완성본을 봤을 때 앞서 우리가 얘를 여기에서 16픽셀 정도 떨궜고요. 그러면 얘도 기준이 지금 LI예요. LI의 높이 100% 플러스 16픽셀 더 내려오도록 짝수 번째는 내려오도록 할게요. 그대로 복사해서 얘를 even으로 바꿔보겠습니다. even 짝수 번째 안에 div는 top값을 지정해 볼게요. 계산을 통해서 100% 플러스 16픽셀 내려오라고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아줬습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timeline의 동그라미는 어디에 만들 거냐면 li 아까 우리가 너비를 200인가요? 지정을 했었습니다. li 200이요. 얘를 기준으로 얘의 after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내는 빼고 나머지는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바로 씁시다. 부정 선택자를 이용해서 last child 빼고 막내 빼고 얘의 after에다가 position absolute에서 빈 공간을 만들고 얘에다가 너비 16, height 16, 그러면 border radius를 50% 주면 정원이 될 거고요. 백그라운드 지정하겠습니다. 변수명 midnight green 해서 배경 색깔 지정하고요. 얘가 기준 위치에서 top값 50% 이렇게 있게 하겠습니다. top값 50%. 그러면 정 가운데가 아니거든요. 자기 크기의 반만큼 위로 올라가도록 transform을 이용해서 translate 자기 크기의 반만큼 위쪽으로 올라가게 할 거예요. 마이너스 50% 하면 정 가운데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브라우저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위치 볼까요? 네, 이렇게 됐는데 앞쪽으로 조금 더 나가라고 할게요. 지금 얘가 li의 너비를 200으로 잡았는데 200보다 조금 더 줘야 할까요? 200 그냥 지정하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조금 더 앞쪽 요 라인에 맞췄나 볼게요. 예, 조금 더 앞쪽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left 값을 줘서 앞쪽으로 기준 위치 좀 잠깐 보겠습니다. li를 기준으로 했을 때 after 만든 게 앞쪽으로 조금 더 오도록 이 크기의 반만큼 왼쪽으로 더 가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브라우저 화면 좀 다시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에서 보고 위치를 잡아볼게요. 얘가 li를 기준으로 했을 때 after left 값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6픽셀 정도 해볼게요. 아, 반이니까 8픽셀 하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left 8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를 잡을게요. left 마이너스 8픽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브라우저면 좀 보겠습니다. 마지막 거 좀 볼게요. 네, 마지막 거에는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말풍선 모양 만들어 볼게요. 말풍선 모양은 요 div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단 2분에 있는 거 먼저 만들어 볼게요. 2분에 있는 거는 삼각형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사각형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요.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여기 색깔 없고 여기 색깔 없고 여기 두 번째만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사각형 만들고 border의 컬러를 세 번째와 네 번째 컬러만 여기 색깔 맞춰서 흰색으로 주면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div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풍선 만들어 볼게요. 자, div의 before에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기준 잡혀 있죠? 포지션이 기본값이 아닌 거가 잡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div의 2분의 after부터 만들어 볼게요. 2분의 일단 before에 만든 건 둘 다 똑같으니까 위치만 다른 건 여기다 작성하고 기본적인 스타일은 이 div의 before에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두 개 해도 되고요. position absolute 빈 공간을 만들고 top 값을 일단은 100%에서 기준 위치에서 아래쪽으로 완벽하게 배치를 했고요. 이건 even과 after, even과 odd마다 위치는 조금 다르니까 바꾸게 할 겁니다. 기준 위치 왼쪽, 너비 일단은 다 바꿀 거니까요. 기본적으로는 0으로 잡게요. 그리고 border의 스타일 실선입니다. solid라고 하겠습니다. 그러고 뭐 컬러를 다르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odd의 before부터 먼저 볼게요. odd의 before 13579에 있는 거, 걔들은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사각형을 그려봤을 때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나오게 할 거니까 여기 부분이 투명하고요. 투명하고 여기 윗부분의 색깔 흰색, 마지막의 색깔에서 주면 될 것 같습니다. odd에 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 odd의 div의 before부터 만들어 볼게요. 기본 위치, 네, top 100은 유지되어 있으니까 안 바꿔도 되고요. border의 두께부터 보겠습니다. border의 두께는 그냥 다 똑같이 할 거예요. border의 두께는 8픽셀로 똑같이 하겠습니다. border의 컬러만 지정해 볼게요. border의 컬러에서 시작 흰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위에 색깔이고 오른쪽 색깔 투명 색깔, 그리고 아래 색깔 투명 색깔, 그 다음에 마지막의 색깔을 흰색으로 이렇게 지정하시면 제가 사각형을 이렇게 그린 거였고, 사방으로 두께는 이렇게 했을 때 이 두께를 제가 지금 8픽셀로 한 거고요. 8픽셀, 8픽셀, 8픽셀. 위에 색깔 흰색, 이 부분 없고요. 이 부분 없고요. 여기 흰색. 그래서 흰색 색깔이 여기만 채워지도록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저장하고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조금 크기가 큰 것 같군요. 조금만 줄여볼게요. 브라우저면 보고 합시다. div의 before에다 만든 거였고 before 선택했고요. 여기에서 크기 조금만 줄여볼게요. 네, 4픽셀로 줄이겠습니다. 4픽셀 해볼게요. 자, 이렇게 4픽셀 해주고 반대, 이거의 반대 그대로 복사하고 even이라고 넣어볼게요. 자, even도 똑같이 border의 두께는, 자, border의 두께는 둘 다 똑같으니까 이거를 아까 공통으로 여기다가 지정해놨어도 되겠어요. border의 width. 그럼 여기 안 써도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이제 even이니까 even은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을 때 여기에 채색이 돼야 돼요. 여기에. 그러니까 3번, 4번만 투명색이에요. 아니, 3번, 4번만 흰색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가 이렇게 되고 3번, 4번이 흰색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볼게요. 네, 그리고 위치, 얘가 위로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top값을 0이라고 하겠습니다. top값을 0이라고 해볼게요. 브라우저 해볼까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거거든요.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죠? 얘를 여기서 top값을 몇을 줘야 될까요? 마이너스에서 올려보고 있습니다. 네, top값을 8픽셀 하시면 똑같이 이렇게 삐져나오겠습니다. 올려볼게요. 마이너스 8픽셀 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풍선 모양까지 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타임라인의 CSS는 다 끝난 거고요. 이제 스크립트에 가서 이 연혁들의 높이가 다 들쭉날쭉하니까 안 이쁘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타임의 스타일 안 잡았네요. 타임의 스타일 간단하게 잡겠습니다. li 안에 타임, 타임 태그, font weight, bold, font size 1.4 rem 해서 조금 더 키워주고요. 아래 마진 좀 추가할게요. color midnight blue라고 하겠습니다.
midnight green이라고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볼게요. 네, 이렇게 스타일까지 잘 됐고 이제 스크립트에 가서 이 요소들의 높이 똑같이 맞춰주면 되겠고요. 그 전에 반응형까지 가볼까요? 800픽셀 이하에서는 저 info가 사라지게 반응형 좀 잡을게요. At media 스크린을 가지고 있는 모든 기기에서 최대 너비 max width 800픽셀 해서 800픽셀 이하 구간에서 클래스명 아까 info였죠? Info가 안 나오면 되겠습니다. Info 클래스명 info를 display none 하자. 줄여볼게요. 앞서 info를 어떻게 선택했는지 선택자 좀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클래스명 두 개로 했으니까 최소한 두 개로 해서 우선순위를 똑같이 맞춰줘야 얘가 아래에 있으니까 얘가 우선순위가 더 높겠죠? 다시 보겠습니다. 줄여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고요. 그러면 얘의 너비가 이 timeline의 너비가 전체를 다 써야 돼요. 그러면 timeline에 가서 앞서 여기에 우리가 그리드를 설정했었는데 그걸 다 풀어버리려면 아예 그리드 설정을 블락으로 바꿔볼게요. 얘의 값을 블락으로 바꾸면 화면 다 쓰겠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앞서 여기 before에 설정했던 거 얘의 left 값을 0으로 해서 저쪽 끝으로 밀어야 되겠네요. 자, timeline에 가서 일단은 그리드가 작동 안 하게끔 display block부터 먼저 주고 이렇게 해서 줬고요. 그 다음에 left 앞서 gradient 여기에 있는 gradient가 1위로 가야 되니까 얘 선택자 어떻게 썼는지 보고 그대로 해야 돼요. 여기 before에 timeline의 before의 left 값을 얘를 0에서 요 끝으로 배치해야 되니까요. 0이라고 합시다. 복사할게요. 이렇게 개발자 도구에서 한 다음에 네, 적용하시면 수월하죠. 네, 저장하고 브라우저 좀 보겠습니다. 다시 내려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잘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크립트에 가서 타임라인 높이를 모두 똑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가볼게요.